손학규 TV 민생 현장 탐방, 오늘은 전라북도 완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참담한 현장입니다. 출하를 며칠 앞둔 잘 익은 배들이 모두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손학규 대표님, 농민들과 시름을 나누시고 그리고 복구 작업을 함께 하시면서 농업 정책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계획 내가 검토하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냥 내몰 하든지 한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
어이구, 예,
차라리 정부 수매를 해달라는 거예요.
예.
이게 폐지 처분을 해야지. 이거
거의 지금 이건 거의 다 된 거거든요.
완전 됐잖아요.
다 됐는데, 이렇게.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 걱정은 이걸 잘못 팔으면 이 배에 관한 이미지가 지역 농산물에 관한 이미지가.
지금 아직 그 속세포가 안전하지가 않거든요.
커튼이라도 이게 한
예, 그렇든 그래도 좀 안에가 딱딱해요. 맛은 좀 어느 정도 들었는데 후에 지금은 괜찮겠지만 후에 이미지가 이제 많이 안 좋아.
무슨 말씀인지 알죠. 아무래도 이게 말랑말랑하게 되질 않았구만.
예, 속세포가 좀 단단해요.
예, 지금 좀 딱딱하면서
예, 예.
예.
당도 약간 있어요. 그런데 소비자들이 좀 먹기에 좀 부대가 나죠.
그건 득들어 먹어.
아니, 근데 우리가 보통으로는 괜찮아요.
예,
근데 이게 워낙 좋은 상품인데 맛이 아직 제대로 안 났으니까 만약에 이거를 이대로 출하를 하면은 아, 뭐 완주 신고배가 뭐 요 정도구나 이렇게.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나쁜 평가를 얻을 수 있다. 잘못한 것이죠.
이건 뭐 지금 이게
아이.
아직 심심하지?
달기는 달아요.
당도는 있어요.
예.
아직은 덜 왔어요.
그래도 이제 이게 이제 낙과되면서 이 아다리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좀 상해요. 가지고 이게 한 3일만 되면 또 썩어요. 지금 빨리 속도가 빨리 썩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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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이런 데 좀 썩어가요, 이제. 그래서 여기서 상품 가치를 골라서 판매를 한다고 참 어려운 실정이다 이거죠.
이게 저 주로.
이 낙과된 건 어떻게 처리해요?
지금 처리할 그런 계획이 없어요. 아직 우리가.
그래. 진짜 크고 좋은 거는 다 떨어지네. 여기는 하나도 없잖아요.
예.
지금 저런 거는 된 거란 말이에요.
예.
요거는 요건 거죠.
예. 그건 이제 바람을 좀 막아줘서 그렇고. 이런 것, 예.
요쪽에서 막아줘서.
이런 건 뭐 거의 작은 거. 예.
뭐.
이 가지에는 이거 하나 달리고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
근데 이거 아, 재해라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낙과 피해가 이번에 처음이세요?
아니죠. 해마다 있긴 있는데, 이 정도까지는 처음이라고 봐야죠.
이렇게까지
근데 작년에도 낙과가 됐어요. 근데 어느 정도
배농사 같은 걸 지려면은 매년 태풍이 오니까 어느 정도 낙과는 예상을 하시고,
예상은 하고 농사를 짓죠. 근데 이 정도까지는 예상을 못 하죠, 누구든지. 상당히 진짜 우리 촌 농사꾼들로서는 이게 상당히 진짜 자식같이 키우는 과일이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그냥 낙과가 씹어져 버리니까 뭐 어떤 사람은 밥도 못 먹고 술만 먹는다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글쎄, 아까 저 면장님 말씀이 식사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예, 예.
이게 먼저 내 새끼 같고 내 생명 같은 농산물인데
너무한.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이걸 좀 대책을 좀 우리 농가들한테 좀 좋은 방안이 있으시면은 참 그만한 더 보람이 없겠죠.
바로 지금 이렇게 좋은 상품, 열흘 후면은 완전한 상품이 돼서 제상에 올라갈 상품들이 이렇게 낙과가 돼서 어떻게 상품이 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이런 경우 소비자들도 이제 그 배를 구경하기 힘들어지고 농민들은 배농사를 지을 의욕을 잃게 되고 이것을 우리 나라에서 의욕을 가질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해주고 또 소비자들에게 안정을 시켜줄 수 있도록 그런 농정을 펴나가겠습니다. 배뿐만이 아니라 우리 농정 전반을 농민들은 마음 놓고 생산하게 하고 또 소비자들은 편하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농정을 펴나가겠습니다.